그리운 건 그리운 건지. 석화를 구워 먹고 있습니다. 형님 파이팅! 석화를 지금 구워서 먹고 있습니다. 후빈 뒤에 비틀어서 자, 살아있는 음. 자, 이게 무엇이죠?
나 안 닮은.
뭐라고 이게?
젤리 언니 닮은 도도한 부르고뉴 화이트입니다.
뭐 누구를 닮은 도도한 어쩌고 지랄하고 앉아있네 미친. <laughs>
까줘!
어? 다른 건 다른 건 내 담당이 아니야. 뭐라고? 자, 또 와인잔만 찍었습니다. 와인잔만 찍.
자, 천천히 합니다. 뭐 자연스럽게 좀 찍어주세요. 자연, 자연스럽게 볼륨 남겼어. 씨 얼굴 가렸어.